그래요?
어, 그래요?
Hey, great.
응.
가자, three o'clock.
오케이.
Three o'clock?
나 이거 첫날 다음에.
아, two o'clock, three o'clock인 지금 한 시간 남았어요. 오십 분.
두 시 십오 분이죠?
두 시 십 분이에요, 지금 십 분.
가만있어 봐. 저거 그건 마사지 하는 건가 봐, 진짜. 아니, 저기.
자, 안전마당에서 우리 한번 웃음소리를 하겠습니다.
해보세요.
예.
박 목사님 발은 적은 발이다.
저요? 아, 이거 스탠다드 사이즈죠. 그런데 카나다 사람들이 참, 야, 이 사람들이 이 교양이 있어요. 교양이 있어서 세종대왕, 세종대왕이요. 한글을 편집하고 있었어요. 근데 쫙 와가지고는 우리나라 이름을 좀 지어주십시오.
선생님, 발이 왜
그래서 세종대왕이 가나, 이 기역, 니은, 리을 할
열을 좀 푼 다음에.
오케이, 오케이.
테니까 카나다로 지어라. 그래서 카나다가 된 거예요. 음.
어, 맞네.
그러니, 그러니까 이제 미국 사람이 들어왔는데 이 버릇이 없어.
어,
신발도 안 벗고 그냥 막 그냥 들어와.
어.
그